안녕하세요. 제가 책을 냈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요가 알려주는 한국근현대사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오늘부터 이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해설하고 제가 이 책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하는 신나는 역사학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촌대학교라고 하는 그 청년의 대안교육을 표방한 학교에서 여러분 그 가라오케 근현대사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뭐 여기 제목이야 뭐 노래하는역사콘서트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 실제 제목은 가라오케 근현대사입니다. 우리 사회에 대중가요와 대중가수가 있으면 그 대중가요와 대중가수가 왜 히트를 쳤는가? 그 사회에서 어떠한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에 히트를 쳤는가라고 하는 그런 거를 가지고 그 민중들의 역사를 파헤쳐 들어가는 그런 작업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요, 여기 1980년대 조용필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조용필이라는 가수 여러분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죠. 1980년부터 1990년까지 자기가 50년생이니까 1980년에 30살이었는데 90년에 40세였거든요. 우리 사회에서 이보다 더 좋은 30대를 보낸 사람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조용필은요, 그 아이콘 자체로 그냥 영웅이었습니다. 영웅. 여러분. 조용필의 오늘 그래서 조용필을 한 네다섯 편 정도 하고 또 다음 가수로 넘어갔다가 다시 조용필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용필 하면은 혼자서 조용필 하나만 가지고도 한 30개쯤 가능해요. 에피소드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 가요의 역사가 아니고요. 가요가 어떻게 하면 한국 사회에 이렇게 영향을 미쳤는가, 어떤 배경에서 이 가요가 등장했는가, 그걸 보는 것입니다. 이 노래 아십니까? 그대는 왜 촛불을 켜셨나요? 그대는 왜 촛불을 켜셨나요? 연약한 이 여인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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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랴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왜 강사가 노래를 부르냐고요? 제가 직접 노래를 불러야죠. 이런 책을 썼는데 이 강의도 원래 노래를 부르면서 했던 강의입니다. 연약한 이 여인을 누가 누가 지키랴? 그대는 왜 촛불을 끄셨나요? 여러분 촛불이 바람에 이렇게 싹 흔들리죠. 그 흔들릴 때 누가 옆에서 바람을 훅 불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확 꺼져버리는 거죠. 연약하다 이거예요, 촛불은. 이 촛불이 당시 TBC 드라마에 정윤희라는 배우가요, 이 백혈병 걸리는 배우로 나왔거든. 그 역으로 나왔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백혈병 걸려가지고 죽어요. 그래서 연약한 이 여인을 누가 누가 지키랴 뭐 이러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냐면 1980년도에 10월 31일 날 허참 MC가 진행하는 쇼쇼쇼라고 하는 TBC 프로그램의 제일 마지막에 조용필이 나와가지고 이 노래를 부릅니다. 바로 이 쇼를 마지막으로 TBC는 문을 닫게 돼 있었거든. 전두환 정권의 언론 통폐합에 의해 가지고 문을 닫게 돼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기에 역사의 한 장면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책의 한 장면으로요. 연약한 이 여인을 누가, 이 누가, 연약한 이 여인이 뭐야? TBC예요. 동양방송이라고요. 이제 꺼지잖아요. 방송국 하나가 없어져요, 여러분. 얼마나 큰 충격이겠어요. 11월 1일부터 이제 방송 진행하는데 11월 1일 날 칼라 TV가 도입돼요. 왜? 언론 통폐합에 의해서 받을 전 국민적인 그런 충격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그냥 사람들이 칼라 TV 이런 거에만 신경을 쓰게 하기 위해서죠. 조용필은 거기에 과감히 맞섭니다. 자기의 히트곡이요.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이것도 있었거든. 돌아와요 부산항에도 있었는데 굳이 이 노래를 불러. 왜 그럴까? TBC를 꺼진 촛불로 보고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전두환 대통령의 그런 폭압적인 정권의 정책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라오케 근현대사라고 알려져 있는 가요가 알려주는 현대사 이야기, 오늘 첫 번째 이야기로 조용필의 촛불이라고 하는 걸 해봤습니다. 촛불혁명 당시에 모 국회의원이 촛불은 바람 불면 꺼지는 연약한 존재라고 이 정권, 박근혜 정권을 수호하는 발언을 했다가 아주 뭐 이제 LED 촛불이라고 하는, 바람이 불어도 안 꺼지는 촛불이라고 들고 왔죠. 제가 볼 때는, 이 본문에도 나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뭐 그 국회의원의 수준은 1980년에 이 조용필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가수의 정신 수준보다도 2016년과 2017년에 그 국회의원의 정신 수준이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상 여러분, 브랜텔러의 첫 번째 가요방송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여러분 주목해 주시고 전자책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 링크가 나와 있으니까 많이 구입해 주세요. 오늘 첫 번째 방송 앞으로 한 500회쯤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필수입니다.